오늘은 ADHD를 다루는 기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전문가에 의하면 전 세계의 청소년의 6 내지 9%가 ADHD를 경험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 비율이라면 한 학급에 1명 내지는 3명까지 평균 ADHD 학생이 존재한다는 뜻이지요. ADHD는 초등학교 3학년을 기점으로 해서 좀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. 사실 제가 부모님들께 초등학교 3학년까지는 다 ADHD 아니냐, 장마철을 생각해보자. 비가 고여있을 때 초등학교 3학년까지 아이들은 어떻게 걷느냐, 돌아가지 않고 직진하지 않느냐. 그러다가 초등학교 4학년 때쯤 되면서 학생들의 전두엽이 발달하고, 그래서 물을 튀기면서 가는 것이 귀찮다는 걸 알게 되고 돌아가기 시작하지 않느냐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러면 어머니들께서 무척 재미있어 하십니다. 이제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. 이 ADHD 학생들이 전두엽 발달이 늦어지면서 그렇게 여전히 첨벙거리고 물을 지나갑니다. 그러다 보면 친구들은 귀찮으니까 아이를 점점 멀리하게 됩니다. 그리고 속으로는 아이, 쟤는 왜 이렇게 나대? 이렇게 비판을 하게 되지요. 그리고 ADHD 학생들의 특징 또 한 가지는 자기가 한 말을 금방 잊어버린다는 것이에요. 리틀 몬스터라는 책에 보면 ADHD가 된 교수가 된 ADHD 소년이라는 부제를 가지고 있는 책입니다. 그 책에 따르면 나는 내 머릿속으로 뭔가를 생각하고 있으면 이미 입 밖으로 나와 있다. 이런 난처한 장면을 글로 적어 놓은 것이 있습니다. ADHD 학생들은 자기 생각하자마자 그냥 바로 말로 나와버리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본인도 자신이 이 말을 했는지 모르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친구들이 이해를 해 줘야 합니다.
좀 더딜 뿐이니까 나댄다고 공격하지 맙시다. 둘째, ADHD 아이들은 집중력이 없는 것이 아니고 자기가 좋아하는 곳에 과도하게 몰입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몰입하는 대상은 좀 다릅니다. 어떤 학생은 만들기에 몰입하고, 어떤 학생은 악기 연주, 어떤 학생은 만화 그리기, 혹은 모델 조립하기, 이런 등등의 관심사에 완전히 몰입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친구들이 쟤는 뭣밖에 몰라 이렇게 또 비아냥을 거리기가 쉽습니다. 또 역시 그 아이의 특징이라고 생각하시고 너그럽게 봐주세요. 너는 엄지척을 하면서 너는 뭐뭐의 달인이야, 뭐뭐의 천재야 이렇게 해주시는 것이 그 친구를 위해서도 좋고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도 좋습니다. 또 끝으로 그 친구들하고 같이 놀려면 많이 버겁죠. 규칙도 잘 모르는 것 같고 잘 어기고 그래서 같이 끼워주기가 좀 꺼려집니다. 하지만 친구를 끼워주지 않으면 그 친구는 자존감에 커다란 상처를 입게 됩니다. 그러면 더 문제 행동을 많이 하지요. 관심을 받기 위해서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친구가 혹시라도 잘못된 방식으로 관심을 끌려고 하면 그거를 바라보지 말아야 해요. 거기다가 관심을 준다든지 혹은 부정적인 반응을 하는 것도 그 친구는 좋아합니다. 그러니까 아예 그 친구가 잘못된 방식으로 관심을 끌려고 할 때는 이를 악물고 참으셔야 합니다. 그건 무척 힘이 드는 일이죠. 그런데 같은 공간에서 집처럼 넓지도 않은 그런 공간에서 여러 명이 생활을 하는데 그 친구의 그런 관심 끌려는 행동에 낚이면 1년이 참 불행하게 됩니다. 대신에 그 친구가 바람직한 방식으로 관심을 끌려고 한다든지 혹은 노력을 한다든지 할 때는 아낌없이 박수를 쳐주세요. 그렇게 되면 낯선 행동을 덜 하게 되고 바람직한 행동을 더 많이 하게 됩니다. 그러면 그 친구와 함께 우리는 1년 동안을 편안하게 지낼 수가 있습니다.
다음에 ADHD song, 이 노래를 잘 보시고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써보세요.